예진아, 한 번만.
얘들아, 얘들아! 집중, 집중! 내가 좋은 소식 갖고 왔어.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하계성회래. 대박이지? 너무 기대가 되는걸.
성회? 거기 가면 사람 많아서 시끄럽기만 하잖아. 기도 한마당 때 부르짖는 기도! 생각만 해도 짜증나고 시끄러. 아!
아, 성이 너무 부담돼. 아니, 그때도 부장님이 옆에서 기도해 주는데 입냄새가 났어. 왜?
성회? 별론데. 예진이도 분명 싫어할걸?
성의가 다가왔다고? 아, 아니 이럴 순 없어. 차라리 안 가는 게 나아.
너무 걱정하지 마. 하계성회는 예진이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날이잖아. 분명 성회 때 은혜 받고 삶이 변화될 게 분명하다고.
그런가?
저도 은혜 받고 싶긴 한데.
저도 은혜 받고 싶긴 한데.
비켜봐봐. 어차피 또 똑같이 돌아갈 것 같아요.
어차피 또 똑같을 것 같아요.
예진아, 우린 항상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어.
아니, 부장님. 어차피 또 죄에 무너져서 정죄받고 뭐 하는 거예요? 그냥 이대로 지내는 게 편해요, 저는. 그러니까 괜찮아요. 저 그냥 갈게요.
그거 뭐하고 그거!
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우리 얼른 풀어줘. 이건 예진이를 위한 길이 아니야. 너 지금 마귀에게 속고 있는 거야. 야, 넌 가만히 있어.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
하나님이 만든 사람은 인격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절대 허망한 짓에는 안 된다. 어두운 짓에는 안 된다. 하나님과 뜻을 같이하여 생각을 같이하여 경유하고 구원하시는 애 감사함으로 하나님만 경배하다가 막날 주님과 더불어 영혼의 때 영광의 천국에 이르러야 된다. 손 바짝 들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.
주님 감사해요. 마귀에게 전인격적으로 속아 타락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려서 죄송해요. 이제는 성령의 인격으로 천국 갈 때까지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될게요. 주님 저와 항상 함께 해주세요.
어, 뭐야? 풀렸어! 어?
도대체 왜 이러는 건데?
얘들아, 안녕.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쟤들 이겨 영원한 성공자로 만들어줄 기대감이야.